자, 파두의 주가가 금요일에 구 점 육사 퍼센트 상승이 나오면서 간만에 장대 양봉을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또 어떻게 될지 우리가 주가 전망을 확실하게 알고 가야 되는데, 지금이 파두를 대응하기 가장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번 영상을 준비했고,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을 반드시 참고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타점만 잘 잡아가면 단기간 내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도 챙겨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고요. 자, 파두 같은 경우는 솔직히 좀 주주분들한테 많은 실망감을 안겨다 준 종목 중 하나잖아요. 상장 초기에 이 메타, 그러니까 페이스북이랑 인스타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죠. 세계적인 이 기업과 연관됐다 하면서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갔었는데, 이때부터 주가가 빠지기 시작을 하더니 일명 뭐 대명사라고 여기는 파두 사태가 발생을 하면서 주가가 떨어졌고, 그 와중에 또 한 번씩 상승을 시도했지만 제대로 된 반등은 못 만들어내고 지속적으로 밀렸던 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기대감을 갖고 들어가셨던 주주분들 지금 마음이 상당히 안 좋으실 텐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이 대응만 잘하면은 오십 퍼센트의 수익은 챙겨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수익이라고도 챙겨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니까 이 영상 잊지 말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잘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파두 같은 경우에 상황이 안 좋다, 뭐 매출도 잘 안 나오고 아직까지 뭐 적자이다 보니까 많은 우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파두 같은 경우에는 저점을 확실하게 형성해준 종목이에요. 지금 이 구간을 웬만해서는 깨지 않고 지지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자, 시장이 최저점을 찍었던 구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때 시장이 최저점을 찍었어요. 근데 파두 같은 경우에는 이때 이후에 반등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시장이 하락을 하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지만 어느 정도 지지 구간을 형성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근에 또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라서 파두 쪽으로도 수급이 충분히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몇 가지 신호만 여러분들이 확인하신다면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거기서 힌트를 좀 드리자면, 여기서 한 번 상승해서 끝났다 이게 아니라 연속된 매수세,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윗꼬리 남기고 밀리긴 했지만 지금은 거래량도 좀 터져주고 양봉으로 끝났단 말이에요. 그 말은 이제 급매물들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고 이제 매수세가 조금만 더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주가를 다시 한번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삼 퍼센트 이상의 양봉을 두 번만 더 만들어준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단기간 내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반등이 나왔을 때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이 타점들을 제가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지금 파두 오랫동안 물려 계셔서 고생 중이신 분들 많으실 텐데 제가 말씀드렸죠. 오십 퍼센트 수익 챙겨갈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이 타점 잡기 힘들다 하시면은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타점 잡아서 문자로 공유를 드릴 건데, 파두라고 이 번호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분들한테 구독자라고 추가해서 이 반등 타이밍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거니까 이 내용 참고하셔서 매매하신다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그동안 손해봤던 거 어느 정도 만회할 수 있으니까 뭐 때에 따라선 비중에 따라서는 오히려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반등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이 구간까지는 쉽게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기존에도 여기에 저항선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밀리는 모습을 보였는데, 뭐 이 가격이 제가 좀 보수적으로 잡은 가격이고, 만약에 파두가 여기 있는 저점 구간을 깨고 다시 한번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좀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겠지만 아직은 그런 단계는 아니라서, 특히나 지금처럼 한번 반등이 나왔다가 아니라 우리가 연속적으로 확실한 신호를 보면서 들어갈 거니까 파두 주주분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이번에 나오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함께 잡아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의 구독자가 되고 제 채널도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 영상만으로 부족하니까 제가 부가적으로 문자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마이너스 계좌가 아니라 원금 회복은 물론이고 수익 나는 계좌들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한테 파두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타점 공유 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가 함께 성장해 나가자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십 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지금 매집 중인 이천이십오 년 세 배 폭등 주요 테마 종목인데, 자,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떤 종목이 폭등을 할 것인가?
그 예측을 봤을 때 지금 월가에서는 이 에이아이 파티가 이천이십오 년까지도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 종목들 중에서도 우리가 옥석을 가릴 필요가 있고, 거기다가 플러스 이번에 트럼프 정부가 되면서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 정부에 베팅을 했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현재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주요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는 이 로보택시 사업에 대해서 본격적인 시작을 위해서는 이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 완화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규제 완화를 통해서 자율주행 시장이 확대가 되고 테슬라의 로보택시 사업이 본격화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 수혜주들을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매집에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자율주행 관련주 중에서도 테슬라 로보택시의 수혜주가 어떤 것인지 그 옥석을 가려봤고, 그리고 이 기업이 현재 에이아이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수익까지 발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개발한다고 적자만 보는 기업이 아니라 이미 기술 개발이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장점이 있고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이 어떤 것인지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봤을 때 여러분들이 바닥 구간에서 진입할 경우에 기대 수익률이 최소 세 배는 바라볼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단기적으로 수익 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꾸준하게 모아가서 한 번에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 이런 종목들도 지금부터 미리 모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퀴즈에 참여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 종목 역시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챙겨가시라고 공유 드릴 테니까 이 종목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모아 가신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 이상 손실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계좌가 좀 더 풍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너무 많은 인원이 들어가서 수급이 꼴까봐 제가 딱 이백 분한테만 이 종목을 드릴 거고, 이백 분이 마감된 다음에는 뭐 아쉽지만 이 종목을 공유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이 폭등하기 전까지 딱 이백 분만 받을 거니까 늦지 않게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